잠깐만. 어.
이거
야야, 가야 돼, 가야 돼.
잠깐만.
아, 미친! 야, 야, 조금만 더 때리면 돼, 길리.
어디야?
보급함 앞에, 보급함 뒤에 길리. 그리고 언덕에 한 명.
한 명 기절?
어, 보,
아,
야야야야야 잠깐만.
길리도 개피야, 길리 개피야. 길리만 쫓아내야 돼,
둘 다, 둘 다 그러면 안 돼.
아니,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지야. 어, 보급 뒤에 한 명, 얘 한 명 죽여. 어, 어, 제 기절. 어, 여기 사람 개 많네.
잠깐만.
세 명, 앞에, 차 옆에 있는 애만 죽이면 돼, 지야. 기절했어, 다 얘네.
아, 일단, 일단 밑으로 내려와봐. 한 명이라도 살리게.
아, 안 돼, 안 돼. 확킬하고 있어. 그러자네?
아, 씨발.
아, 근데 얘네 못해. 얘네 못하는 애야.
너, 너라도 살아.
어, 왼쪽에 있는 걔, 걔, 어.
어, 여기 있네.
그러자 강력한데?
야!
나이스!
야!
오!
씨발, 개새끼들아!
야, 이걸 이게 우리?
그니까, 야, <laughs> 지휘 개잘해.
아!
야, 잘했다, 우리.
아, 나 심장이 너무 뛰어.
어, 지휘 개잘해. 뭐야.